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뿔뿌리 흩어져 있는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래 미래, 미래의 해방둥이 여러분, 아, 요즘은 참 이렇게 소를 끌기가 참 그렇죠. 이래 끌어봤자 한 달 끌어봤자 옆에 영식이 아버지 베개에 코인 깔고 누워있다가 그냥 떼부자 되죠. 집 몇 채 사고. 야, 정상적으로 좀 벌기 힘듭니다 요즘은. 그래도 뭐, 어, 경세, 공상경제 소설 한번 써볼랍니다. 그러다 아시다시피 지금 이런 구조상에서 이제 특이점이 왔다고 생각해요. 특이점. 특이점. 특이점이 왔다기 때문에 이제 골로 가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예, 오늘이 그날인 것 같습니다. 폭락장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관들이 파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당신의 출구 전략은 전략, 아니, 고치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전략이 아니고 뭐 계획이 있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자, 비교를 해볼게요. 자, 교통사고로 사람을 쳤어. 이렇게. 그러면은 일. 그 지금 출구 전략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아니, 누구 잘못인겨? 왜 거기서 자전거가 튀어나와? 빨간불인데. 넌 거기서 왜 라이트를 하냐? 난 못 봤다. 이러면서 어떻게, 어떻게를 지전, 지전하겠습니까? 그래서 전화를 한다. 내, 내 남편, 남편한테, 남자친구한테. 야, 지금 이거 어떻게, 어떻게. 보험회사한테 전화한다. 아는 경찰한테 전화한다. 그러시겠습니까? 이. 응급처치한다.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당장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일단 의식이 있는지를 확인해야지. 그리고 의식을 잃게 하고 피가 나면 지혜를, 지혈을 해서 일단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저기요, 나인원원 일일구로 불러주세요 하면서 이 사람 옆에서 이 사람을 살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내가 쳤던 누가 쳤던. 그죠? 이 번. 이게 하락장이 온단 말이에요. 강제로 청룡열차에 탑승시켰, 탑승했어 지금. 우리 모두 탔어 여기서. 뿅 이렇게. 그럼 어떻게 어떻게 누구 잘못인겨? 왜 하락장이 왔냐? 그걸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까? 이미 뒤에서 등 떠밀려서 하락장을 탔어. 뒤로 못 가 이제. 누구 잘못인가? 야, 중국이 부양책이 실패한겨? 어떻게 된겨? 그러면은 금리 인하는 이제 뭐 그 보스틱인가? 한 번인겨 두 번인겨? 하는 게 많은겨? 아니 그러면은 트럼프가 이제 되면 끝나는 게 이제 모든 거는 이제 그냥 아예 아작나는겨? 여러 가지 분석이 있겠죠. 그리고 지금 뭐 끝 먹을 만큼 먹었다. 아, 이제 한번 털자. 코인 많이 먹었다. 이가 심하게 먹었잖아 코인이. 그죠? 내가 봐도 심하게 먹었지. 카니부터 해가지고 마이비트 해가지고 그냥 집어넣으면 담그면 그냥 다 그냥 수익이잖아.
응급처치. 아니 그러니까 그건 그렇고 이왕 떠밀려서 그러니까 누가 뒤에서 발로 밀었냐, 너냐 나냐, 여기 브레이크 장치는 왜 없냐 이럴 때가 아니고 지금 어떻게 exit plan을 하는가가 중요하겠죠, 여러분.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그 의견 있으면 좀 남겨줘. 각각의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를 거잖아요. 거기부터 배우는 거죠. 이런 하락장이 언제나 오죠. 온다고 지금 한 달 전부터 했는데 이제 온 거예요. 장을 보죠. 테슬라 또 삼 퍼센트 빠졌죠. 이거 한 천백팔십 무너지더만. 테슬라는 이래도 맞고 저래도 맞아. 그리고 TQQQ, 큐큐 빠지니까 빠질 때도 됐고 아이비아이티. 야, 그러면 이 비트코인을 또 이게 뭐야, 트럼프가 되면 다 때려잡는 건가? 또는 야, 익절이야. 그죠? 그리고 나스닥은 의외로 많이 안 빠졌어요. 그 우리 월세 받는 애들도 많이 안 빠졌어. 왜냐하면 오늘까지 가지고 있어야 내일 배당 날이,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월세를 받아. 오늘까지는 어떻게든 쥐고 있는 거야. 내일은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아, 내일 살라고 생각하는데 돈이 없어. <laughs> 아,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래, TQQQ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빅테크 위주로 일 점 칠구밖에 안 빠졌어, 사실상. 나스닥이 이 퍼센트 골로 갈라다가 살짝 올라왔죠. 그렇게 되고 지금 코인의 대덕적, 대대적인 익절이죠. 야, 많이 먹었다, 코인. G, 제이티비씨, 그죠? 많이 먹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십일 퍼센트 바로 빠지네. 뭐 이거 뭐 잘못된 건가? 원인을 발, 원인을 밝힐 필요가 없죠. 그때 익절했어야죠. 그러니까 올라가서 내려갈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일일이 그 회사 상편을 갖다가 살필 수는 없는 거죠. 쭉 보니까 이거 저기 알바마 이렇게 리튬 관련된 것도 지금 막 떡락이 됐네. 그 전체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어렵다 생각하는가 봐요. 그죠? 그걸 보는 거지 뭐. 에이아이 쭉 있고 뭐 그렇지만 도지코인이 뭐 이거 어제 떡상을 하더니 또 이제 내려갔고, 예. 뭐 이래요. 그래서 그럼 여러분이 이제 뭘 쥐고 있는지 모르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많이 안 죽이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처럼 무식하게 테슬라를 지금 난 팔지 못해서 이러고 있는 거죠. 이게 수익이 아니니까 손절하기 싫어서 쥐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사실상 제가 이백오십 대부터 계속 팔기 시작해서 그, 그때 한 사백 개인데 그때 안 팔았으면 지금 여기 한 오십 퍼센트 넘게 났죠. 그건 제 나름대로는 피가 철철 흐르니까 이제 지혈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나마 덜 맛이 간 거예요. 그죠? 저는 여기 삼십만 불에서 이까지 내려왔다니까. 근데 나는 익절을, 그러니까 손절하기 싫어서 계속 이렇게 가-, 갖고 왔죠. 그 테슬리는 이거 잘 모르고 여동생을 잘못 같이 adopt 해가지고 지금 둘 다 맛이 가고 있는 중이죠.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죠.
그렇지만 어, 시골 월세를 받는 그 카니나 엔비디아나 이것들은 그렇게 오늘 좀 내려갔지만 아이비아이티는 팔 퍼센트 빠졌네. 그래도 거의 다 수익권이에요. 어차피 월세를 받으려 했으니까. 근데 월세를 받으려 하다가 얘들이 너무 올라가면 사실은 익절을 해야죠. 특히 Nvidia 이십오, 삼십까지 가면은 끝이야. 그러니까 카니도 삼십까지 갔다 올 수 있어요. 다 이십오까지 올라가면 이십오, 이십, 그럼 익절해도 상관없어. 에이엠디와도 그렇잖아. 어차피 월세를 받을 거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비트코인에 관련된 걸 투자를 하든지. 사실은 돈이 있는 사람은 오늘 추매를 해야지. 어떤 댓글을 보면 테슬라 주워 담기 딱 좋다. 야, 정말 인내가 대단한 사람이야. 이때까지 기다리다가 <laughs> 아직 돈이 있으면 이게 승리 진짜 고수야. 지금 사실은 다 추매할 시간이죠. 내가 확실한 그 내가 다른 주식이 있다면 뭐 테슬라가 됐든 뭐 마이크로소프트 됐든 그렇잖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잖아. 아, 난 이제 개인 기업에 뒤, 뒤, 뒤어서 내가 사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냥 티케이큐큐나 아이비아이티나 뭐 이런 걸 해야 된다 생각이 들어. 아유. 그럼 나스닥을 보자고요. 이렇게 갔다가 지금 분위기 좋다가 골로 보냈네. 아까 얘기했죠. 원인이 알 수가 없어. 뭐 중국이 뭐 부동, 뭐 중국이 잘못돼서 그런지 어쩐지 그러면 알 수가 없죠. 중국이 많이 안 좋긴 안 좋지. 부양책이 실패하고 시진핑이 무리하게 지금 삼선이가 이제 영구 집권하려 그러니까 잘 사는 놈만 잘 살고, 그리고 너무 공산주의니까 많은 공장이 떠나고 있고, 그 중에 테슬라는 잘하고 있죠. 공장이 떠나니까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대거 이탈하고 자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국경에 지금 멕시코 뭐 멕시코 사람들보다 중국 사람들이 뭐 버글버글 한다던데. 어쨌든 그 사람을 욕할 수 없어요. 한 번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공산주의 치하에서 개돼지처럼 사느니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온다는데 뭘 할 수 없어. 그걸 대체를 못하는 어 그 우리 이제 바이든 그게 좀 문제가 있는 거지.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게 당신이라 생각해 보세요. 그게 쉽게 그렇게 뭐 바퀴벌레 취급할 건 아니야. 다 사람들은 한 번만의 인생을 나름대로 살아볼 어떤 권리가 있잖아. 다른 사람 해하지 않는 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 하나가 사람을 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살인이 돼가지고 더 이제 안 좋게 부각이 되죠. 그러면은 사실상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백인이나 이 사람들이 더 많이 살인을 저지르죠. 그럼 독일 출신은 독일로 보내고, 그러면 아프리카 출신은 아프리카로 보내야 되나? 음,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지금은 미디어전을 하고 선거전이니까 지금 오도하는 게 많지. 어쨌든 사족이고, 어 그러면 애플을 보자고요. 이렇게 보면은 오늘 삼월 그거죠? 삼월 오일 엄청 팔았죠. 보세요. 제가 와 기관에 팔았냐면 이거 보세요. 이 개인이 이렇게 많이 팔 수가 없어. 엄청난 양의 transaction에다가 팔았어. 테슬라도 마찬가지. 이거 보세요. 약속이라 한 듯이 엄청나게 때려 팔아버려요. 이게.
아마 그래서 지금 빅테크 위주로 특히, 특히나 이제 테슬라하고 애플은 피해를 보잖아요. 이제 공장이 거기 중국에 있으니까 중국하고 자꾸 이제 연계를 시키더라고요. 왜냐면 트럼프가 되면 이제 관세를 엄청 때려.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아메리카 퍼스트 이렇게 되니까. 아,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찬성을 하지 못해요. 아니, 우리가 학교에서 일 반에서 십 반까지, 뭐 일 반에서 십 반까지 있다는 거야. 그죠? 일 반에서 십 반까지. 그럼 그 학교 통이 있어. 일, 통이 일 반, 일 반에 일 반, 일 반에, 일 반에 십 반까지 있으면. 그러니까 통이 일 반이 존재하니까 다른 애들이 이 반, 삼, 십, 이 반부터 십 반까지 뭐 문제가 있더라도 야, 통이, 야, 좀 조용히 해. 그럼 통이 조용하잖아. 근데 통이 일 반인데 아씨, 나 이제 귀찮으니까 이제 일 반이 우리 반만 신경 쓰겠다. 나머지 알아서 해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삼, 사, 오, 육, 칠, 십. 그러면 매일 자기가 짱 되려고 반에서 그 의자, 옛날 우리 땐 또 어, 나무 의자야. 잘 부셔져. 의자를 집어 던지고 매일 싸워. 저는 인문계 나오는데 그 쉬는 시간에 그 그렇게 많이 싸우더라고. 아, 참 힘들더라. 막 의자 날라다니고 뭐. 하여튼 어디 가는 같아. 하나 반에 반은 뒤는 그냥 <laughs> 아수라장이야, 한마디로. <laughs> 남자들이 한참 혈기왕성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직까지 트럼프가 대통령 때 유엔 연설에서 나온 것 기억이 아직 생생해요. 아메리카 퍼스트. 미국 우선적으로 한다. 그래 버리면, 아, 설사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럼 유럽은 좀 멀잖아. 그러니까 러시아가 보자 우크라이나 이제 까보니까 이리 와봐. 너 좀 맞을래? 하면서 까불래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때려버린단 말이죠. 일 반만 신경 쓰겠다니까 이 반, 삼 반, 사 반, 오 반에서 좀 나간 애들이 자꾸 다른 애들, 다른 반을 괴롭히게 되는 거잖아, 결국은. 그럼 중국이 대만을 어떻게 하면 또 어떻게 해? 그러니까 캄보디아 뭐 어디야 그 조그만 나라들에서 독재자들이 이제 변하고. 그럼 한국은 또 어떻게 돼? 한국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 붙어버리면 아메리카 퍼스트면 그 사람들이 개입을 안 할 수 있잖아요. 인명 피해를 지금 최소화하잖아. 살기 좋은 미국에서 옛날처럼 뭐 베트남 파병 나와서 박살나고 난다면 아무도 그런 시도를 안 할 거야. 특히 어, 인기를 또 생각하는 그 트럼프가 만약 그럴 때는 안 하겠죠. 그러면 뭐 위로 통일되든 밑으로 통일되든 미국이 신경 안 쓸 수 있어요. 아무도 안 지켜줘. 예를 들어서. 어쨌든 어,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제 국제정책, 특히 이제 중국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고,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겠냐?
지금 여기죠. 여기니까 지금 어느 정도 익절을 해서 내가 돈을 쟁겨놔야겠다. 안 그러면 그 월세 주는 이 꼬마 빌딩에다가 하든지, 안 그러면 정 돈이 많으면 그냥, 그냥 돈생경사죠. 계속 내가 믿을 만한, 그렇게 믿을 만한 주식 티큐큐큐는 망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저는 이게 월세들도 다 어느 정도 망하지 않은 회사들을 covered call로 후려치는 걸 했죠. 테슬라는 아쉬움이 남는 게 그거지. 내가 테슬라를 그렇게 오래 했지만, 아니 뭐 그렇게 오래 한 건 아니지. 십 년을 치면 뭐 참을면 내가 돈이 없어서 이런 거지. 지금 추매를 해야 되는 거지. 근데 나는 뭐 exit plan으로 이것저것 좀 팔면서 없는 살림에, 어? 숟가락 젓가락 팔면서 겨우 버텨오고 있다. 근데 잘못된 투자 예다. 아, 그래서 줄 때 먹고 빠져야 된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지수, 인덱스를 하는 티큐큐나 큐큐큐나 이런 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이제 앞으로 더욱더 이제 그렇게 되겠죠. 지금은 뭐 비트코인 말고는 뭐 힘쓰는 게 없잖아요. 대부분이 익절을 시작했고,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여기서 굴러 떨어져서 내일쯤 돼서 아마 이렇게 아마 바운스가 할 수 있어요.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더 가속력을 붙으면서 내려갈지 모르죠. 오늘 나스닥 보세요. 내려갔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뛰면서 아닌데 어, 살려는 줄게 하면서 좀 올라갔잖아요. 이게 이제 dead cat bounce가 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하면서 못 이긴 척하면서 계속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요인에 의해서 우리가 모르는 요인이 있겠죠. 하나 둘 셋 하면서 이 대부분의 기관들이 한번 때려 파는 것 같다. 이게 트리거가 돼서 만약에 이 퍼센트 되면은, 제가 왜 나스닥 오르님 왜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신경 쓰냐면, 그 이제 저절로 그 트리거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자동 매매에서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연쇄적으로 여기 올라갈 때 누가 내려갈 거라 생각했겠어요. 여기서 연쇄적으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걸리면서 그냥 한꺼번에 골로 가더라고. 그래서 테슬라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오 년 투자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삼십만 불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일론머스크가 트위터를 사면서 한 네다섯 번 팔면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티가 많고 이제 여실한 엿먹어라, 그때부터 내가 보기에는 골로 가기 시작했고, 의도적으로 공매도 세력도 붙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언제 헤어날지 모르지. 왜냐하면 지금 개인 투자자에게 신뢰를 잃-, 잃어버렸어. 테슬라가 잘못한 게 아니고 테슬라에 삼 년을 갖고 있는데 지금 깡통을 차잖아. 내가 밭을 삼 년 동안 갈았, 갈았는데 뭘 심어도 잘 안 나. 밭만 갈 거야 이거? 나도 배고픈데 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다시 담은 미꾸라지 새끼라도 나와야 그 추어탕에 끓여 먹을 거 아니야. 옆집 영식이네 집에는 지금 그냥 코인만 지금 삼 년짜리 사가지고 베개에 깔고 앉아서 지금 떼부자가 됐어. 지금 집을 지금 이 층으로 지금 전원주택을 짓내 만에 사면서 지금 저기 만평, 만평을 집을, 아니, 땅을 산에 많았는데 내 혼자 졸라게 지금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밭을 갈아서 이 남는 게 뭐가 있냐 이거지. 음, 그래서 이게 금이 없는, 없는 땅에서 잘못 갈을 수도 있지. 근데 테슬라 그럴 것 같지는 않는데 내 행편은 뭐 욕이 나온다. 그리고 이게 왜냐하면 테슬라가 나도 지금 뭐 부글부글 끓잖아요. 그 여기 뭐 가다가 그래도 한 이백 불이 되, 되겠지. 난 팔 거야. 익절이 되면 익절할 거야. 이백오십 되면 익절할 거야. 삼백 돼봐라. 그냥 다 팔 거야 하는 사람이 절비할 거야. 내가 보기에는 지금. <laughs> 그게 문제야. 지금 참고 있는데 이백만 돼봐라. 내가 씨 본전이다 하면서 팔 거야. 그래서 코인을 간다면서 또 코인을 가겠지. 예, 그게 또 물리겠지. 잘못하면. 하여튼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하, 그날이 될 수도 있다. 드디어 기관들이 팔기 시작했으면은 출구 전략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하겠다는 거고 여러분들도 출구 전략을 생각해 보시라. 그냥 계좌를 닫고 뭐 이 년 후에 오픈해보겠다. 아, 그건 제일 위험해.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 삼십만 불인데 계좌를 들고 열어보니까 삼만 불이 돼 있어. 쭉 돌려보면 알아요. 어. 뭐 그래도 괜찮을 수도 있지. 또 올라갈지 모르잖아. 어. 어쨌든 간에 계속 센시티브 했는데 점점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없어지는 것 같아. 어. 뭐 어떻게 할 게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어쨌든 교통사고가 나면 사람이 좀 어떻게 하지 말고 응급처치를 한다. 강제로 지금 하락장 청열용차 탑승됐어. 아니 뭐, 뭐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 뭐 트럼프냐, 그럼 시진핑이야, 뭐 뭐야, 그럼 금리냐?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 현재 여기서 익절할 수 있는 건 익절하고, 요게 지금 지하 터널로 뭐 몇 층으로 갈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 안전하게 내 자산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내 자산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하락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익절을, 그동안에 묻어놨던 김장독을 팔았어라도 돈을 마련해놔야 된다. 그래야 지금 오 개꿀 이러면서 어, 테슬라 줍줍할게요 이런 이제 고수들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투자는 뭐 각자 하시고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이 아마 하락장이 시작할 수 있고 내일이 dead cat bounce로 잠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익절을 하시든지, 또는 돈이 많은 분은 계속해서 돈생경사 돈생경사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각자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고, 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다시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해방일지 끝!